은빛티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바른 연구소 해피 강사 조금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가위바위보 한판 하실래요? 가위바위보는 어릴 때부터 많이 해오던 거라 친숙하기도 하죠. 그래서 저희들도 어르신들이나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할 때 스팟으로 많이 활용하기도 한답니다. 그 중에 생각나는 게 하나 있어서 잠깐만 해보고 넘어갈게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보자기, 헬리콥터, 헬리콥터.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스팟들이 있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하고 싶은 건 가위바위보 게임입니다. 먼저 저랑 가위바위보 바로 시작해 보실까요? 들어갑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네, 이렇게 가위바위보는 그냥 쉽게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동시에 제가 가위바위보 하면 동시에 내셔서 저를 이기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저한테 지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이번에 할 거는 지는 가위바위보 게임입니다. 보통 우리는 그냥 가위바위보 단순하게 해왔는데 그러면서 이겼는지 졌는지 판가름을 하게 되는 건데요. 지금은 저한테 지는 가위바위보를 하셔야 하는 거예요. 해보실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어떠셨나요? 저한테 세 번 모두 지시는 걸로 성공하셨을까요? 어, 지는 가위바위보? 생각보다 쉽지 않으셨죠? <laughs> 원래 가위바위보는 두 사람이 하게 되면 동시에 내는 건데 이번에는 제가 어떤 거를 내는지 알아야 되니까 잠깐 주춤했다가 판단하고 내게 되시는 거죠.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 지는 가위바위보가 뇌를 자꾸자꾸 일깨워주는 데도 도움이 되고 치매예방 프로그램에도 아주 유익하게 사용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한번 저한테 지는 가위바위보 해보실까요? 시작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laughs> 이번엔 어떠셨어요? 처음보다는 조금 쉬우셨나요? 이렇게 지는 가위바위보는 처음에는 잘 나오지 않아서 주춤주춤하기도 하고 이건 했다 저건 했다 그렇게 헷갈리기도 하는데 자꾸 하시다 보면 순발력과 판단력이 높아져서 빠르게 정확하게 하실 수가 있게 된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실까요? 네, 저한테 지는 가위바위보 내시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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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잘하셨어요. 네, 이렇게 지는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치매예방 프로그램으로도 활용을 해보시고 뇌를 더욱더 건강하게 일깨워주는 데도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보통 이 가위바위보 하면 두 사람 이상이 있어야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죠? 음, 그건 고정관념이에요. 왜냐하면 혼자 계실 때도 혼자여도 할 수 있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우리가 손이 두 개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혼자 하실 때도 가위바위보 내보고 지는 거. 가위바위보! 오, 이겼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또는 거울을 보시고 하셔도 되시는 거죠. 아, 그런데 나는 사람이랑 같이 하고 싶다라고 싶으시면 주변에 아무도 없다 하더라도 걱정 마세요. 저를 만나러 오시면 되시잖아요. 이 영상을 틀어놓으시고 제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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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하실 수 있는 거죠. 제가 알려드린 지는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시고 재미있게 뇌 건강 지키시길 바랄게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음, 전체 알림까지 눌러주신다면 가문의 영광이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